Baby, I want you to know.
오늘은 인형 뽑기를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꾸 뭔가 라이언이 뽑고 싶더라고, 큰 거. 아이고, 놓는 각으로 갔네. 어서오세요. 섰네. 잡았다. 흐흐. 놓는 라인이라 잘 들어 올렸고, 또 놓는 라인이라 어? 들어가 있다. 좋구요. 만원. 만원에 지금 일단 하나 나왔고, 잘 잡았다. 진짜 잘 잡았다. 이야, 두 개. 야, 섰어. 이거 안 되겠는데, 얘는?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집게를 좀 바꿔보고, 어, 좀 들어주겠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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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이쪽으로 옮겼고, 놓는 자리긴 한데, 잘만 잡아주면은, 이야, 만원에 지금 라이언 세 마리, 대형. 이 닭 해볼까, 닭? <clears throat> 아, 오늘 끌어가는 날이다. 아이고. 나이스. 오늘 힘 좋은데? 아닌가? 힘 좋은데 하니까 바로 놓네? 미키마우스.
잡지를 못하네. 그럼 딘가. 잡았다. 잘 잡았다. 잘 잡았다. 아유, 놓네. 역시 놓는 라인. 딱 네 번 남았고요. 미세 컨트롤로 섰다. 아유, 잡을 수 있는 게 없다. 그러면 두 번 남았는데 닭돌기 한번 잡아보죠. 어? 그대로 온다. 야, 오늘 잘 되는데? 근데 뽑을 게 없어서 그렇지? 자, 자, 잡아라. 아유, 마지막 한 번. 지금 다섯 마리 뽑았나? 만 원에? 라이언 세 마리랑 닭두리? 아유. 일단 라이언 한 마리, 라이언 두 마리, 라이언 세 마리. 여기다 놔야겠다. 잠깐만. 들기가 힘들다. 라이언 세 마리. 자, 만 원. 자, 여긴 그러게요. 저 요즘에 방송 안 켜가지고 사람들이 안 들어요. 일단 더러워지니까 여기다 잠깐 넣어놓고, 여기다 잠깐 넣어놓고, 자, 기계의 뽀끼뽀끼 투예요. 이거 공략이 있는데, 뽑기, 뽑, 뽀끼뽀끼 투가 보통 일 회에 천 원이거든요. 어, 벌교님 안녕하세요. 어, 유령이셨네. 이게 뽀끼뽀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. 움직이면은 계속 나요. 그래서 지금 움직이셔서 잡힐지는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 바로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.
잡았다. 잡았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얘는 오른쪽으로만 움직여야 돼요. 일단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잡으면은 이제 거의 뽑혀요. 잘만 잡으면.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놔도 잡, 그대로 잡, 잡혀 나오는 거죠. 보셨죠? 참 쉽죠? 뽀끼뽀끼가 이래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살짝 놓는데 그 안쪽까지 많이 잡으면은 무조건 나와요. 근데 이제 좀 아래서 잡혔다 하면 안 잡혀요. 지금 이거는 나요. 봐봐요. 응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보였죠? 근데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잡으면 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자, 뽑아서 나와요. 예를 들어서 다시 테스트. 깊게 들어갔죠? 얘 같은 게 나와요. 쉽죠? <laughs> 참 쉽죠? 근데 이쪽에서 자, 봐봐요. 이쪽에서 가는 거는 그렇게 안 돼요. 똑같이 잡아도 이쪽 라인은 그냥 놔버려요. 이게 리터치가 안 되는 상품, 그, 그거라서, 음, 테스트를 뭐 해드릴 게 없네. 뽀끼뽀끼 투가 보통 이제 요즘에 샵에 들어가는 기계인데, 그 기계는 이렇게 뽑, 뽑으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요즘에 이제 샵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얘는 안 될 것 같은데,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얘는 잡혔어요. 아이고, 안 됐네. <laughs> 안 될 때도 있죠 뭐. 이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네 번 남았는데 한 두 마리 정도만 더 가져가고 싶은데, 아예 났, 났다 났다. 어, 됐네? 들어갔네? Good shot. <laughs> 오늘 인형 좀 잘 되네요. 기계 전체적으로 이런 거예요. 뽀끼뽀끼 투 이런 샷. 지금 딱 좋은 위치에 놨거든요. 어, 좋은 위치에 놨으니까 여기 멀리서 한번 찍어볼게요. 아이고, 조금 놓을 것 같기도 하고, 아, 놓는 각이었어. 그리고 센서가 이 여기 올라가는 데 있잖아요. 이 센서가 여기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센서가 많이 눌리면은 놓는 강도가 세져요.
얘가 원래 이너 시트 잡히는 게 베스트긴 한데 얘는 하나 잡아갈 수 있겠다. 그러니까 이 위에 센서 있죠? 센서가 많이 안 눌린 상태로 최대한 위쪽 잡으면 들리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얘 센서 눌렸다. 어, 됐다. 자, 잠시만요. 흰둥이를 얘는 목만 잡으면, 어? 아, 얘 놓, 놓을 것 같은데 약간. 아, 오천. 사장님한테 오천 원만 바꿔달라고 하면 안 될까? 오천 원만 바꿔달라면 바꿔주려나? 사장님 죄송한데 오천 원짜리 하나 바꿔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지금
내가 원래 안 바꿔주는데
여기서 일곱 개 뽑았어요 지금. <laughs> 저기서 밑에서는 다섯 개 뽑고.
한번 세보세요 지금.
아, 아니요, 감사합니다.
한번 세보세요.
뭐 맞겠죠 뭐.
더 많을 것 같아요.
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이만 원에 한 열, 열세 개? 열세 개 뽑았나? 아, 열 개, 열 개 정도 뽑았겠다. 자, 얘는 목, 목 부분. 아, 센서 눌렸다. 센서가 눌렸어. 이천 원 안에 뽑아봅시다. 이천 원만 넣고. 목 쪽 잡아도 되고, 아니면은 몸통 부분 잡아도 되는데, 센서 눌렸어. 지금 많이 눌렸죠? 어, 근데 잡아야 올라가네요. 이천 원 넣는데. 이천 원 넣는데. 아유. 오늘은 좀 이득각이네요. 얘 흰둥이 한번 잡아보고, 될 것 같으면 천 원 더 넣고. 어, 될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 얘 되겠다. <laughs> 천 원 더 넣고. 나이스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아이. 아니. 딱 천 원만. 이천 원만 넣을게요, 이천 원만. 그럼 오천 원? 오천 원 되나? 오늘 총 이만 오천 원? 좋아, 괜찮아. 이만 육천 원인가?
흰둥아, 집에 가자. 안 되나? 오늘 많이 뽑았나? <laughs> 오늘 너무 많이 뽑았나? 얘가 좀 많이 돌지를 않아서. 아니다. 짠. 진짜 딱 마지막이야. 아, 잘못 넣었어. 원래 인간은 마지막이라는 게 없지. <laughs> 아, 아, 잠깐만. 안 들어가. 잠깐만, 천원짜리 몇 장 남았어? 세 장? 됐다. 오늘 마지막 종. 아, 센서 눌렸어. 놓겠다. 자, 잠깐 여기 앞에다 빼놓게 뽑은 거. 오늘 몇 마리 뽑았나? 여기서 만 오천 원, 만 육천 원. 아, 만 팔천 원? 돌고래 겁나 뽑기 쉬워. 짠짠짠. 오늘 이만 팔천 원. 여기서 만 오천 원? 더 없지? 더 뽑은 것 같긴 한데. 음. 이게 다섯 개가 만 원. 그리고 둘, 넷, 여섯. 만 팔천 원. 하나에 삼천 원씩 뽑았네. 됐어. 이득. 개이득.